내가 널 집을 안 보낸 이유가 너 대충 먹고 자면 안 된다고. 왜냐면 너는 저녁 또 해야 하잖아.
우와. 애들이 타고 있어.
애들이 타고 있으면 빨리 가야 되는 거예요?
죄송합니다. 조금 위험합니다.
못 드는 게 아니라 멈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이 밤에
안전운전 하시게요. 저도 너무 놀래가지고. 예, 그러다 진짜 크게 날 뻔했잖아요, 아까 아침에도. 예. 서로 조심하시면 될 것 같은데. 네.
세려.
얘기가 있어서 말 못하다 버려봐.
내렸을 때
D 6길 내렸잖아. 큰일 날 뻔했다, 진짜. 아빠 브레이크 쉬어 봤어?
네. 브레이크 웬만한 사람들 다 편하잖아.
네. 지금 좌회전 하려 했구나. 개새끼.